47절에 보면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 사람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랬습니다. 자, 예수의 제자들은 세상 사람들보다 나은 점이 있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의 제자들은 세상 사람들과 좀 다른 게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나 자신은 내가 예수 믿기 전과 믿고 난 후에 어떤 차이가 있는가? 예수 믿고 난 후에 세상 사람들과 좀 다른 점은 무엇인가? 예수께서 산상수훈을 시작하실 때 이미 이 비슷한 말씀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에 보면 내가 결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형식적이고 위선적으로 율법을 지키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보다 다 나은 점이 없다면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도 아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나름대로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한다는 거죠. 그들보다 낫지 않으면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믿는 사람들은 어떤 점에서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하고 그들보다 좀 나아야 되느냐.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이 관계를 이야기하는데 다른 사람들과의 불편해진 관계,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우리 믿는 사람들은 남다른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남다른 노력을. 그 바로 앞 5장을 읽었는데 바로 앞에 23, 4절에도 보면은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그랬습니다. 이제 돌려 이야기하면은 예배를 드리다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 일이 갑자기 생각나면은 예배 끝나고 가서 화해해야지 그러지 말고, 당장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먼저 화해부터 해라. 화해하는 것을 지체하지 말라. 시간 끌지 말라. 신속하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다른 사람들과 관계가 어려질 때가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상처 준 것이 어느 순간 깨달았으면은 즉시 화해를 하라는 거죠. 화해를 하라.
근데 문제는 화해조차 하려고 시도하지 않는 마음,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여러 가지 변명, 합리화 이걸 시키면서 그걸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 관계가 틀어지면은 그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그런 지경에까지 놓입니다. 심지어는 부모 자식 간에 또 형제들끼리, 친구들끼리도 갑자기 어그러지는, 그래서 오랫동안 연락도 안 하고 지내는 그런 일도 있고요. 또 내가 선한 의도나 선한 말로, 선한 의도로 말이나 행동을 했는데 오해가 생겨가지고 관계가 틀어지는 일이다. 나는 좋은 뜻으로 어떤 말을 하고 좋은 뜻으로 행동했는데 오해가 생겨서 관계가 틀어질 때가 있다. 그런 일이 생겼을 때 기독교인들은 불신자들과 달라야 된다. 단순한 차이가 아니라 나아야 된다. 나은 점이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 이건 무엇과도 바꾸거나 또 양보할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면은 예수께서는 사람과 화해하는 일이 예배보다도 우선이라는 거죠. 우선이다. 예. 예배 드리다가 내가 누구에게 잘못한 것이 생각나면은 그 중지하고 가서 그 사람에게 화해하고 와라 그랬습니다. 화해. 예. 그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행위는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통해 가지고 우리 죄를 없애 주셨죠. 예, 죄를 용서해 주셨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것은 정결해야 되는데 어떤 죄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다. 분명히 예배 드리다가 누군가에게 잘못하는 일이 생각났어요. 그 찜찜한 거 아니에요? 찜찜한 거. 그걸 가지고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서서 예배하는 거, 그 하나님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가서 빨리 가서 화해하고 와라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가 남에게 상처 주는 일을 금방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아, 내가 그때 그 사람에게 상처 줬네, 실수했네, 그렇게 깨닫습니다. 근데 내가 누구로부터 상처받은 것은 평생 기억합니다. 그때 그 사람이 했던 표정, 말 한마디, 그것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미움과 또 분노의 감정이 점점 커지고 보복하고 싶은 마음도 자꾸 생겨나요. 별거 아닌 건데 그게 세월이 동안 쌓여버리면은 이 별거 아닌 것이 자라가지고 자라가지고 막 미워하는 감정도 생기고 복수하고 싶은. 예. 우리 가끔 뉴스에 보면은 그런 일이 일어나요. 아주 큰 일을 저질러 버린다. 근데 그 원초를 따지고 보면은 별거 아니에요. 그냥 말다툼 했는데 그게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서 막 쌓이니까 더 큰 사고를 일으키는 그런 일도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자기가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된 것을 또 변명하고 합리화시키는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렇게 살았다는 거죠. 43절에 보면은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레위기 19장 18절 말씀을 인용한 건데, 거기 보면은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 원수를 미워하라라는 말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근데 이 유대인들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웃 개념이 뭐냐 하면은, 이 유대인들의 이웃 개념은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이웃이라 그래요. 근데 성경에서 하나님이 이웃이라고 말한 자는 우리 땅에 들어와 사는 외국인까지 다 포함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까지 확대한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이웃은 우리 유대인, 내가 모르는 다른 유대인, 그게 이웃입니다. 그래서 이 원수의 개념이 우리를 제외한 모든 자들은 원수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이스라엘 제외한 이방 나라들, 이방 민족, 이건 이스라엘에게 원수입니다. 원수. 이 구약의 개념이 지금까지도 내려와서 이스라엘은 자기들 외에는 다 원수야. 이스라엘 안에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 사람도 원수에 들어가요. 원수에 들어가요. 예. 예수님 당시에는 이방인, 그 가운데서도 로마에 대해서 적개심을 가지고 있어요. 적개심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게 바로 원수를 오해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율법에서 이야기하는 원수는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되는 이방인들의 가증스러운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섬긴다든가, 예, 사람을 제물로 바친다든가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을 원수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근데 유대인들은 원수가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이방인은 이웃이 아니고, 이웃은 유대인이고, 같은 유대인이고, 원수는 유대인이 아닌 자들이 되어버립니다. 예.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해버린 거죠, 그 사람들이. 예.
그리고 그렇다 하다 보니까 자기들 유대인 사이에서 내 이웃을 사랑하고 같은 유대인 동포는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그랬습니다. 이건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는 아니고 원수를 미워하라는 건 성경에 없고 그냥 그렇게 들었다는 것이, 유대인들은 그렇게 배웠다는 거죠. 그렇게 배웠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해라 그랬습니다. 기도해라. 예. 누구나 자신을 괴롭히고 힘들고 상처 주고 이 자기에게 손해를 끼치는 사람, 원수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나 원수를 사랑하라. 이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을 우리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오해를 합니다. 이 원수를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이걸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오해. 그러니까 이거는 원수를 사랑하라 말은 원수가 행하는 모든 불의하고 또 부정직한 죄를 덮어줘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교회에서 무슨 일이 생겨서 뭘 하면은 아유 사랑도 없네, 그리고 뭐 이 교회는 은혜가 없어, 또 뭐 원수도 사랑하라 그랬는데 왜 그래요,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한국 교회 안에서는 이 권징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권징이 뭡니까? 교인들이 잘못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징계하는 거예요. 징계. 부활절 성찬에 당신은 참여할 수 없습니다. 뭐 이런 거. 그런 징계. 뭐 직분을 맡아서는 안 됩니다. 뭐 이런 1년 쉬세요. 뭐 이런 거. 그런 거 하면은 막 발끈해서 난리가 나고 교회가 뒤집어지고 싸우고 막 그래요. 그러면서 이 교회는 뭐 은혜가 없다, 사랑이 없다, 하나님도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는데 왜 이러냐, 뭐 이러는데, 그 원수를 사랑하라, 그건 덮어주라는 것이 아닙니다. 덮어주라. 원수를 사랑하라. 그거는 잘못한 것은 오히려 잘못했다고 가르쳐주고 바르게 세워야죠. 바르게 세워야죠. 하나님은 세상의 죄가 막 들끓는 것을 원하지 않으셔서 제도를 세웠습니다. 제도를 세웠어. 그래서 세상 어느 나라나 법이 있고 형사법이 있습니다. 형사법, 민사법이 있고 법이 있고 경찰이 있고 판사가 있고 검사가 있고, 예. 또 그 위에 국가가 있어요. 국가법이 있어서 이 법으로 이 나라의 질서, 세상의 질서, 나아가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유지하도록 그리 하셨어요. 유지하도록. 예. 그러니까 무조건 사랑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하지.
로마서 12장 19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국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질서가 유지되도록 하셨고 또 원수는 무조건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친히 너희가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겨라 그랬습니다. 네, 진노하심 맡겨라. 하나님은 죄인은 반드시 심판합니다. 심판합니다. 그걸 내가 직접 원수를 갚거나 보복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거는 가만둬도 세상 법이 그 사람을 터치합니다. 세상 법이 그에게 벌을 줘요. 근데 내가 또 물론 세상 법에 저촉이 안 되는 것도 있겠죠. 그럼 내가 한번 막 가서 한번 때리고 싶고 그런 말이 들어도 하지 말라. 우리가 하는 것은 원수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다. 기도하는 것이다. 그게 이제 세상 사람과 기독교인이 달라야 된다. 달라야 된다. 예수께서는 그 모델이 어떤 건가 보여줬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자기를 못 박은 자들 심판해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알지 못함. 우리가 영적으로 좀 깨어있는 삶을 살면은, 신앙적인 삶을 살면은 누군가 나에게 어떤 일을 하고 어떤 말을 했을 때 보면은 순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 사람은 정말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는구나, 모르는구나. 그 생각이 들어요. 아유, 저렇게 하면은 죄를 쌓는 것인데 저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데 왜 저 사람 왜 저러나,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가르쳐 주죠. 예. 그래서 그 알았을 때 아우, 저 사람 좀 망하게 해주세요. 그걸 내가 깨달았다 해서 그렇게 할 수는 없죠. 저 사람이 정말 자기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 것 같네요. 하나님, 저 사람 용서해 주세요. 저 사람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깨닫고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쌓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의 제자는, 우리 기독교인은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누구인데 해로운 일을 당했을 때 같이 흥분해서 몽둥이를 들고 막 그래 하지 말고 그렇게 해라. 로마서 12장 14절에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원수에게 저주하는 것은 쉽습니다. 원수에게. 우리가 뭐 인생 살면서 세상 속에서 보면은 누군가 트러블 생기면은 막 욕을 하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 요즘은 좀 제가 그런데 안 가서 그런지 몰라도, 세상이 점잖해져서 그런지 몰라도, 또 법이 발달해서 그런지 몰라도 거리에서 싸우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뭐 제가 목격 못했을 수도 있겠지만 옛날에는 그 거리에서도 막 싸워요. 시장 바닥에서는 막 아줌마들이 막 머리카락 쥐뜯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런 일이 참 많았어요. 참 많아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그 분노를 이기지 못한다. 막 그 즉시 터뜨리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요. 예. 근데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예. 욕하지 말고 저주하지 말라. 축복해줘라. 사실 우리가 어떤 일로부터 어떤 상처를 받고 불쾌한 일을 받고 모욕적인 일을 당했을 때 저주하고 싶은 마음 나도 쑥 올라오지만은 말씀을 기억하고 그런 사람이 떠올라서 막 마음속에 불쾌한 마음이 막 꽉 찰 때도 말씀을 기억하고 축복해줘. 축복하면은 저주하는 마음이, 미워하는 마음이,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순간 사라집니다. 순간 사라집니다. 예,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축복해주라는 거죠. 그 사람이 복을 받을 그릇이 아니면은 네가 빈 축복이 너에게로 돌아온다 그랬습니다. 축복이 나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나에게 해를 끼친 어떤 사람을 축복을 수치로 해서 한 100 정도까지 해주면은 그 사람이 받을 그릇이 아니면은 100이 돌아오는 거죠. 저 사람이 받을 그릇이 되면은 분명히 그 사람이 나에게 행한 잘못을 깨닫고 나에게 와서 잘못했다고 고백할 거고, 나쁜 건 하나도 없죠. 하나 많이 해주면 많이 해줄수록 그 사람이 받을 그릇이 안 되면 나에게로 다 온다는 거죠. 다 온다는 거죠. 축복을 안 해주면은 그 축복을 받을, 저 사람이 받을 그릇이 안 되어도 내가 받을 복이 없는 거죠. 복이 없는 거지. 내가 빌어준 것이 없으니까. 내가 많이 빌어줬으면은 한 바게스를 빌어줬으면 한 바게스가 나에게 돌아오는데, 한 바게스도 안 빌어줬으면은 내가 받을 복은 하나도 없는 거죠. 내 마음속에는 그냥 미워하는 마음만 꽉 차 있는 것이. 꽉 차 있는 거예요. 내만 손해죠. 내만 손. 복을 빌어줘라. 또 출애굽기 23, 4절에 보면은 23장 4, 5절에 보면은 내가 만일 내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고. 길 가다가 소나 나귀를 봤는데 아, 저게 김서방 거야. 그러면 끌고 가서 그 집에 갖다 줘라. 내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짐을 싣고 나귀가 엎어졌다는 거죠.
근데 그게 내가 미워하는 사람의 나귀야. 그럼 어이 저놈 나쁜 짓 하다가 잘 됐네. 지나가지 말라는 거죠. 예, 도와줘서 짐을 부리고 나귀가 일어나도록 해줘라. 원수가 어려움을 당하면 기뻐하지 말고 도움을 줘라. 도움을 줘라. 우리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는 것은 세리나 이방인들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형제에게만 문안하는 거, 인사하고 잘 지내는 것, 다른 사람들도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의 제자는 달라야 된다. 원수에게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원수에게도. 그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도록 위에서 기도해주고, 저주하기보다 축복해주고, 어려움을 당하면은 도와줘라, 도와줘라. 그래서 예수의 제자들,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세상 사람들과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이 달라야 돼. 좀 행동이 달라야 돼. 이렇게 하는 것이 48절에 보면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온전하다는 것은 완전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죠. 완전하신 분. 뭐 하나도 틀린 것이 없는 분이죠. 이렇게 할 때 너희 아버지처럼 너희도 온전해진다. 온전해진다. 하나님이 온전하고 우리도 온전하면은 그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죠. 하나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볼 때 굉장히 흡족하게 생각하겠죠. 흡족하게 생각하고. 예수께서도 너희와 내가 하나가 되면 모든 것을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이루리라. 세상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과 기독교인들은 좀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하라. 행동하라. 그러죠. 근데 가끔 보면은 기독교인들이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짓을 해요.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말을 하고 그런 짓을 한다고. 짓을 한다. 그러니까 욕을 먹는 거예요. 욕을 먹는 거. 예. 어저께도 보니까 3.1절에 일장기 단 사람이 그 목사더구만 또 그 동네. 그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일을 해가지고 개인이 구설수에 오르고 교회 욕먹게 만들고, 세상 사람들이 안 하는 것은 안 해야지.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하는 짓을 또 안 하고, 말이 이상하게 됐나? 여하튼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그런 옳지 않은 일을 기독교인들이 하는 일이 참 많다고요, 오늘날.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가 욕을 먹고 교인들이 욕을 먹고, 뭐 저런 사람들이 있어. 저럴 바에는 교회를 왜 다녀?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마음속에 있는 것을 막 터뜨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뭔가 그래도 선하고 의로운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고, 덕을 세우고, 누가 미워하는 사람이 잘못되었을 때 쫓아가서 도와줍니까? 미워하는 사람 나오지만 나귀 짐을 많이 싣고 땅바닥에 퍼질러 나귀가 일어나지 못할 때 가서 도와주겠어요? 그것도 미워하는 사람인데 저놈 나쁜 짓 하다가 잘 됐다 그러지. 저렇게 욕심이 많아. 왜 그 짐을 많이 실어가지고 나귀를 고통스럽게 하냐. 그렇게 하죠. 근데 성경은 그런 사람에게 가서 도와줘라. 가만히 있지 말라. 그랬습니다. 가만히 있지 말라. 그랬습니다. 도와줘라. 그랬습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처럼 너희도 온전해진다. 그랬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